자, 제가 오늘 또 레고켐바이오를 좀 하나 들고 왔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부터 어떻게든 여러분들 수익 쉐어를 어, 해드릴 거라고 이제 어떻게 좋은 종목들 싹 다 말씀드리려고 했죠. 자, 레고켐바이오를 우리가 왜 주목을 해야 되냐. 우선은 이제 바이오 자체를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작전주가 대부분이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이나 뭐 이런 재료 이런 게 있으면은 일단은 바이오주를 우리 가야 돼요. 돈 벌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자, 지금 에이디씨라고 여러분들 에이디씨. 자, 에이디씨라고 알아야 되는데, 에이디씨가 정확히 말하면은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하거든요. 이게 기술이 플랫폼 기술이에요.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 파이프라인 뭐죠 여러분들? 파이프라인 정말 중요해요, 바이오주. 이 파, 약, 지금 임상 중인 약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에이디씨 관련된 거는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이 판권 기술 이전 이런 것도 얘들이 계약 체결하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얘들이 좀 레고켐바이오는 확실히 좀 약 이 에이디씨 분야에 있어서 괜찮아요. 임상도 일상도 결과가 확인됐었고. 자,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 레고켐바이오가 주가가 많이 타락했어요. 그냥 지금 싹 다 바이오 자체가 약세에 들어갔어요. 바이오를 올리는 거는 외인들이거든요. 외인들. 외인들이기 때문에 자, 외인이 이 바이오를 확실히 건드려줬는데 지금 못 건드려요. 이차전지가 확실히 제대로 시장이 되줘야지 이제 순환 장세가 들어오면서 아, 좀 우리가 좀 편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우선은 이제 얘들 같은 경우가 처음으로 이 기술, 이 에이디씨 플랫폼 계약을 체결했던 게 십오 년도예요. 그때 뭐 약 한 개당 가격이 천오백억 수준이었거든요. 이십이 년에 뭐 암젠가도 어 기술 이전 체결 뭐 이런 걸 했고, 그때 당시도 이제 이십이 년에 후보물질 한 개당 가격이 이천육백억이었어요. 그러니까 칠 년간 아홉 개의 기술 이전을 했죠. 얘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한 개당 그냥 평균적으로 이천억 잡아도 얼마예요? 일조 팔천억에 대한 기술 이전을 시킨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레고켐바이오가 실제로 뭐 매출 이런 거 봤을 때는 솔직히 진짜 재무제표는 개쓰레기예요. 적자도 어 계속 아직 몇백억대, 칠백억대 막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고. 근데 문제는 어차피 망할 기업이면 알아서 띄우고 갈 건데, 얘들도 또 알아서 이 또 재무제표를 어떻게든 이제 연속 적자가 사 년이 남으면 안 되잖아요. 얘들 같은 경우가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상장 기업은요, 사 년 연속 적자를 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들이 다행인 게 이십 년에 적자 보고 이십일 년 되는 어 플러스 이억 영업이익, 그 이십이 년도에 또 적자, 이십삼 년도 적자 예상이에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 년이 더 남았다는 거고, 레고켐바이오 입장에서는 생명줄이 이 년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들이 약을 계속 진행하고 분명히 기술 이전하면서 이걸 다 매출을 끌어오고 뭐 등등 할 건데, 여기에서 올릴 거란 말이에요. 레고켐바이오의 등락폭이요, 한 달 간격으로 쫙 오르고 한 달 간격으로 쭉 내려요. 그러니까 한 달은 우리가 레고켐바이오를 사고 한 달은 레고켐바이오를 버리면 됩니다. 근데 그게 팔월 달이 사는 제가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팔월 동안은 레고켐바이오로 우리가 돈을 어, 벌려면 벌 수 있다라고 저는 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팔월 한 달간 저와 함께 레고켐바이오를 어, 매매를 함께 하실 분들 제가 카톡방 초대해 드릴 테니까 뭐 이제 위에 있는 이제 제 전화번호 있죠. 어, 여기에다가 간단히 레고캠이라고 적어주세요. 뭐 제 채널에 이제 매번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제 실력을 아실 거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그래서 레고캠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레고켐바이오 매매방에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저와 함께 아침 아홉 시부터 어, 함께 매매를 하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카톡방이 불편해서 못 들어온 분들은 이제 레고캠 문자 이렇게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레고켐바이오 이 이제 시나리오를 매일매일 어, 오늘의 매매 전략 대응 이런 걸로 해서 문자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경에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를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얘들이 이 엔허투라고 있어요. 이제 뭐 payload가 뭐 이런 의학적 용어를 제가 사용하는 건 좀 여러분 어려울 것 같고, 저도 이 바이오주를 건들 때 얘들의 약군과 어떤 약인지 이런 걸 저도 머릿속에 공부를 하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솔직히 좀 어려운 분야죠. 저도 처음에 옛날에 바이오주 처음 아시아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 이제 알밤 주식 티비에도 제가 여러분께 많은 걸 올리드, 올려드리잖아요. 유튜브에 알밤 주식이라고 검색하면은 나와요. 제가 많은 걸 올려드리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F 그 저희가 주식도 이제 어떻게 한 종목마다 하는 방법이 달라, 다릅니다, 확실히. 그러니까 바이오주를 할 때는 이 좀 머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개인분들이 대부분이 차트만 보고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얘들이 올릴 수 있는 재료가 있나 없나 이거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공부가 필요한데, 저는 다행히 이제 제 전력 연혁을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이제 주식에 입문했고, 저는 이제 처음에 아예 주식 자체를 경제학을 공부하면서 이제 자문사, 운용사 막 이렇게 저 기관 막 이렇게 다 다니다가 결국 이렇게 개인 투자자 돌아섰던 사람이고, 거기에 대해서 저는 옛날부터 알고 있던 내용이 좀 편해요. 또 뭐 그거는 뭐, <laughs> 예, 뭐, 뭐 그냥 잡소리지만은. 아무튼 이제 이번에 유월 달에 에이에스씨오에서 드디어 이 레고켐바이오의 임상 결과가 공개가 했어요. 자, 근데 얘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비교를 할 수 없는데 옛날에 엔허투 임상 일상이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중구 감소증이 좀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얘들이 주목하는 게 이 가속 승인을 어, 받는 그런 거에 좀 포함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 레고켐바이오가 뭐 linker가 타깃 세포에서 정확히 분리가 안 되고 뭐 혈중 뭐 이런 어려운 말씀도 이렇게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얘는 왜냐면은 딱히 이 정치에도 이슈가 없고 진짜 이 기업 하나만 독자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진짜 순수하게 기업 하나만 보고 파이프라인 보고 수급 보고 돈 벌려고 들어가는 종목이다. 카나리아랑 다르죠, 여러분들. 제가 카나리아도 매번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은 카나리아랑은 좀 다른 쪽이에요. 그래서 얘들이 이 트로델비를 좀 능가하는 이 엘씨비 팔십사 얘들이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기술 이전 계약도 얘들이 이제 지금까지 많이 했었고, 파이프라인이 뭐 고형암, 뭐 혈액암, 뭐 등등 유방암 많아요, 얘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만 해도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아홉 개, 아홉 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중에 한 개는 아예 약 프로젝트 안에서 네 개의 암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삼상 중인 유방암도 지금 캐시를 중국에서 지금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것 쪽도 있고, 지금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있는 것만 다섯 개예요, 약이. 그러니까 정말로 좀 레고켐 입장에서는 지금 뭔가 아직 이벤트 발생이 되게 멀었어요. 근데 이 이벤트 발생을 시기가 팔월쯤에 나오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구월에 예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한두 달 전에 띄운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고켐 같은 경우는 한 달을 올리고 한 달을 내리고 이걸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안 들어가면 좀 이상한 그런 종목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뭐 옛날에 뉴지파마처럼 뭐 그런 기업은 아니거든요. 생각보다 얘들이 어느 정도 증권사에서도 전망을 같이 내다보고 뭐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약 자체는 많은 진짜 제대로 얘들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를 또 주목을 해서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아무튼 뭐 톡신 쪽도 얘들이 전구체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이게 디엔에이 결합, 뭐 복제, 수정, 뭐 이런 암세포를 소멸시키는 독소예요. 그러니까 에이디씨로부터 분리된 payload를 제거, 제거하면서 세포 내 독성을 나타내는데, 이게 또 어려운 말씀 계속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결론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은 수급을 보세요. 이제 외국인과 기관 물량이 생각보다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신경을 끄셔야 돼요. 왜냐하면 얘는 이제 작전이라기보다는 지금 이제 수급을 봤을 때 기타 법인 같은 경우가 지금 막 던지다 보니까 지금 이런 차트가 흘러났거든요. 근데 이전에 보면은 이제 매수하는 시기도 있어요. 이렇게 막 보면은 이때는 차트가 올라갈 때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요, 요 때도 그렇고 이때가 거의 다 사들였죠. 이때가 오월 달이었는데 이제 올라갈 때. 올라갈 때는 이제 거의 다 기타 법인이 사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살, 팔 만큼 다 팔았으니까 이제 슬 매집이 들어오면은 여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삼만 사천 원에서 우리는 최종 목표가는 사만 이천 원까지 잡아도 충분히 수익이 어, 나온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아마 팔월 달 한 달은 이제 레고켐으로도 우리가 수익을 벌 수 있는 어, 그런 요소를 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슬 외인들도 붙고 바이오 쪽에 이제 테마 순환 되면은 분명히 레고켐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저와 함께 팔월 달 한 달만 매매하면 되니까 한 달 동안 같이 이제 레고켐으로 수익 프로젝트 하실 분들 이제 레고켐이라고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레고켐 바이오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바이오를 건들 때는요, 진짜 이 파이프라인이랑 이제 일정 뭐 이런 거 하나만 보면 돼요. 진짜 그렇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진짜. 그래서 뭐 전구체 쪽 뭐 그러니까 어렵긴 하지만은 얘들이 이 파트너들도 있어요, 파트너들. 그래서 뭐 파트너들도 생각보다 좀 큰 애들 많고, 특히 뭐 합성의약품 쪽은 이제 뭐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 뭐 하이에 바이오, 뭐 녹십자랑도 어 파트너십을 맺은 적도 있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레고캠이 우리가 지금 매수 정말 적기다라고 이 말만 해주고 싶어요. 아시겠죠? 아무튼 저도 최대한 좋은 정보 있으면 계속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올려드릴 테니까 다들 어 많은 어 시청 부탁드리면은 이제 하시면은 많은 수익 버실 겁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에 또 괜찮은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고, 어 중간에 또 브리핑 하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